훈민한자 원리로 배우는 중학교한자자습서 상권 제십육 강 삼 번 손과 관련자입니다. 먼저 소나무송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소나무의 그림이 있습니다. 소나무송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나무목변에 공평할 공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나무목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귀할 공의 뜻을 나타내는 공평할 공을 결합하여 소나무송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소나무송은 소나무는 집을 짓는데 기둥, 석가래, 판자 등 여러가지로 쓰이며 추운 겨울에도 푸른 빛을 잃지 않는 귀공자의 기상을 지니고 있는 나무라는 뜻을 나타내어 일 소나무 또 솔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송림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소나무송, 솔송입니다. 다음은 중요할 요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여자의 허리를 나타낸 그림이 있습니다. 중요할 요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이 양손국과 그리고 여인이 서 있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해서에서는 이 양손국과 그리고 작을 요가 획주림 변형한 모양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여자녀를 결합하여 중요할 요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중요할 요는 본래 양손을 허리에 대고 있는 여자의 상형자이며 지금의 글자는 양손을 허리에 대고 있는 여자를 나타내어 손을 댄 곳이 삼 허리라는 뜻이 되며 이 허리요와 뜻이 흡사하고 우리 몸의 허리처럼 사물의 중심이 되는 것은 일 중요하다 또 종요롭다는 뜻이며 보기로 요인이 있고 중요한 것이 꼭 이 필요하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요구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중요할 요, 종요로울 요, 필요할 요, 허리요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소나무송은 나무목변에 에, 귀공자 공의 뜻을 나타내는 공평할 공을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나무에서 여러 가지로 쓰이고 또 어, 귀공자의 기상을 잃지 않는 그런 나무가 소나무라는 뜻을 나타내서 소나무송, 솔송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에, 중요할 요입니다. 중요할 요는 이 여자가 소리에 헌, 에, 허리를, 허리에 손을 대고 있는 것을 나타내어서 이 허리라는 뜻을 나타내었는데, 허리는 에, 우리 몸에서 중요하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어, 중요할 요가 되었고, 또 중요할 요가, 중요한 것이 꼭 필요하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에, 필요할 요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참여할 여, 줄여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두 사람이 무거운 기둥을 들어 올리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참여할 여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마주들여의 줄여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마주들여를 변형한 모양의 줄여를 변형한 모양을 결합하여 참여하려 줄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마주들여는 여럿이 양손을 맞잡고 무거운 물건을 마주 들어 올리니 이를 마주 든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또 줄여는 물건을 국위에 담아 이를 준다는 뜻이며 어, 이 줄여의 본자입니다. 자원은 참여하려는 물건을 두 사람이 양손으로 마주 들어 올려 주는 것을 나타내어 이 준다는 뜻이며, 보기로 여수가 있고 여럿이 행동을 같이 하여 주니 삼 더불어 또 같이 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여민 동락이 있고 다른 사람과 더불어 이를 참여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참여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참여하려, 줄려, 더불어여, 같이 할 여입니다. 다음은 들어올릴 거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학생들이 손을 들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들어올릴 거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더불어여 줄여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손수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해서에서도 이 더불어여 줄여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손수를 결합하여 들어올릴 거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들어올릴 거는 여러 사람이 더불어 물건을 들어 올리듯이 손을 들어 올리는 것을 나타내어 이를 들어 올린다는 뜻이며, 보기로 거수가 있고 사건을 만들어 이 일으킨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거사가 있고 여럿이 의식을 일으켜 삼 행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거행이 있고 모두 행하니 사 온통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거국이 있고 여럿이 대표를 뽑아 들어 올리니 오 뽑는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선거가 있고 숨은 것을 찾아내어 육 들춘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검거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들어올릴 거, 일으킬 거, 행할 거, 온통 거, 뽑을 거, 들출 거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참여할 여는 마주들 여에 줄여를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어떤 물건을 마주들어 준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줄여가 되었고, 또 여럿이 행동을 같이 하여 주니 더불어 또 같이 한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더불어여 같이 할 여가 되었고, 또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참여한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참여할 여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들어올릴 거, 일으킬 거입니다. 들어올릴 거, 일으킬 거는 참여할 여, 더불어 여를 글자의 머리에 쓰이는 모양으로 변형하여 글자의 위에 나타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손수를 결합하여서 여러 사람이 물건을 들어 올리듯이 손수, 손을 들어 올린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들어 올릴 거입니다. 그리고 또 예, 사건을 만들어 일으킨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일으킬 거가 되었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뜻으로 어, 파생하여서 예, 행할 거, 온통 거, 뽑을 거, 들출 거 이런 뜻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흥겨울 흥, 일어날 흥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의자에 앉았다가 방금 일어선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흥겨울 흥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마주들여의 같을 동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마주들여의 그 몸 위에 같을 동을 결합하여 흥겨울 흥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흥겨울 흥은 물거, 어, 무거운 물건을 마주들어 다 같이 힘을 합하여 들어 올리듯이 협동에 나아가니 일이 잘 되는 것을 나타내어 이 일어난다 또 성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흥망이 있고 사업을 시작하여 삼 일으킨다 또 시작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흥업이 있고 일이 잘 되어 즐거우니 일 흥겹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흥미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흥겨울 흥, 일어날 흥, 성할 흥, 일으킬 흥, 시작할 흥입니다. 다음은 받을 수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다른 사람이 건네주는 술잔을 두 손으로 받는 그림이 있습니다. 받을 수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주고받을 표에 배주가 변형한 모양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주고받을 표를 글자의 중심에 나타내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 배주가 변형한 술잔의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를 결합하여 받을 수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배주는 통나무의 속을 파서 만든 배의 상형자이며, 이 글자에서는 나무를 파서 만든 나무 그릇인 술잔의 뜻이 됩니다. 또 주고받을 표는 한 사람이 손으로 물건을 다른 사람에게 건네주고 다른 사람이 물건을 손으로 받는 것을 나타내어 일 주고받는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받을 수는 한 사람이 손으로 따라주는 술잔을 다른 사람이 손으로 일 받는다는 뜻이며, 보기로 수신이 있고 괴로움을 받으니 이 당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순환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받을 수, 당할 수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흥겨울 흥은 마주들여의 같을 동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물건을 다 같이 힘을 합하여 들어 올리듯이 협동에 나아가니 일이 잘 되는 것을 나타내어서 일어난다 또 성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양손국의 이 부분이고 또 그 밑에는 양손 맞잡을 공입니다. 또 어 사업을 시작하여 일으킨다, 또 시작한다는 뜻이 되고, 일이 잘되어 즐거우니 흥겹다는 뜻에서 흥겨울 흥이 되었습니다. 다음에 받을 수는 이 부분은 손톱조가 머리에 쓰이는 모양인데 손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 모양은 술잔의 뜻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다시 손입니다. 그래서 주고받을 표에 술잔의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를 결합하여 한 사람이 술잔을 건네주고 다른 사람이 받는다는 뜻에서 받을 수가 되고, 또 어, 뜻이 파생하여 당할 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줄수 가르칠 수입니다. 도우미 그리면은 에, 내가 손에 가지고 있는 물건을 상대방에게 건네주려는 그림이 있습니다. 줄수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손수변에 받을 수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도 손수변에 받을 수를 결합하여 줄수 가르칠 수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줄수는 내 손에 가지고 있는 물건을 상대방이 받도록 준다는 뜻을 나타내어 이를 준다는 뜻이며, 보기로 수상이 있고 학문이나 기술을 알기 쉽게 설명하여 주니 이 가르친다는 뜻이며, 보기로 교수나 전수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줄, 줄수 가르칠 수입니다. 다음은 용감할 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임금님이 내려주는 술잔을 감히 받는 그림이 있습니다. 용감할 감의 짜임은 소전과 대전에서는 주고받을 표에 예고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주고받을 표가 변형한 모양의 나이 많은 어른의 뜻을 나타내는 예고가 변형한 모양을 결합하여 용감할 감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용감할 감은 술잔을 주고받을 때에 나이 많은 어른으로부터 받을 경우에는 예절을 지켜 삼가고 조심스럽게 받아야 하므로 송구스러움을 무릅쓰고 술잔을 이 감히 받는다는 뜻이며, 보기로 과감이 있고 두려움을 무릅쓰고 자신있게 행동하니 이를 용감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가맹이 있습니다. 이 용감할 감은 전서와 해서의 대비가 이해하기 어려운 만큼 심한 변화를 거친 글자입니다. 훈과 음은 용감할 감, 감이, 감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줄수는 손수변에 받을 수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내 손에 가지고 있는 것을 받을 수, 다른 사람이 받도록 다른 사람에게 건네어 준다는 뜻을 나타내서 줄수이고, 또 학문이나 기술을 가르쳐 준다는 뜻에서 가르칠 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용감할 감입니다. 용감할 감은 주고받을 표에 옛골을 결합해서 나타내는데 그 글자의 모양이 매우 많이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인공 모양의 귀 위에 한 획을 줄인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내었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칠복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파자기억법으로 기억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용감할 감은 장인공의 귀 위에서 한 획이 줄어들었으니까 공이 칠복이니까 치기, 그래서 용감할 감은 공이치기다. 이렇게 글자의 모양을 기억하고 또 그 자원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엄숙할 엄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상관의 명령은 매우 엄숙하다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엄숙할 엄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부르짖을 현에 험준할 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호령의 뜻을 나타내는 부르짖을 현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험준할 엄을 결합하여 엄숙할 엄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부르짖을 현은 사람들이 큰 소리로 말하고 말하여 이를 부르짖는다, 또 의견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험준할 엄은 굴바위가 용감하게 버티고 있는 듯이 보이는 가파르고 깊은 산줄기가 이를 험준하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엄숙할 엄은 호령이라도 하듯이 험준한 높고 큰 산처럼 사람의 성격이나 분위기가 일 엄숙하다, 또 엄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엄금이 있고 추위가 엄하니 이 혹독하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엄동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엄숙할 엄, 엄할 엄, 혹독할 엄입니다. 다음은 큰 바위 암, 험할 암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산봉우리에 산처럼 큰 바위가 솟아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큰 바위 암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이 매산 밑에 엄숙할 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해서에서도 매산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위험의 뜻을 나타내는 엄숙할 엄을 결합하여 큰 바위 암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큰 바위 암은 산덩이처럼 큰 돌이 위험있게 버티고 있는 것을 나타내어 일 큰 바위 또 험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암벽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큰 바위 암, 험할 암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엄숙할 엄은 부르짖을 현 밑에 험준할 엄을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부르짖을 현은 글자 입구를 두 개 나란히 쓴 글자이고, 또 그 밑에 굴바위 엄에 용감할 감을 결합하면 험준할 엄이 됩니다. 그래서 굴바위 엄을 쓰고 그 밑에 용감할 감은 파자기억법으로 공이치기입니다. 그래서 공이치기에서 이 귀의 한 획은 겹쳐서 한 획을 줄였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 칠복을 결합합니다. 그러면 예, 엄숙할 엄의 글자가 되고 그 뜻이 혹독할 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훈과 엄은 엄숙할 엄, 혹독할 엄입니다. 다음은 큰 바위 암입니다. 큰 바위 암은 매산 밑에 엄숙할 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매산 밑에 엄숙할 엄은 부르짖을 현 밑에 굴바위 엄을 나타내고 그리고 그 밑에 용감할 감을 결합하면은 엄숙할 엄이 됩니다. 그래서 그 뜻은 여기서 용감할 감은 공이치기입니다. 그래서 장인공의 귀이에 칠복을 결합하였는데 귀의 한 획을 가로획을 줄였고 그리고 칠복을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은 매산 밑에 엄숙할 엄인데 이 산봉우리처럼 큰 돌이 위엄있게 버티고 있다는 뜻을 나타내서 큰 바위 암입니다. 또 큰 바위 암의 약자는 매산 밑에 돌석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에, 산봉우리처럼 큰 그런 돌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약자 큰 바위 암이 되었습니다.